2022년 7월 3일 레드게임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파크라이 5 7월 2일 게임 패스에 합류하였습니다. 2018년 3월 27일 출시되었던 FPS 액션 어드벤처 open world 게임이며 DLC는 미포함이며 프레임 부스터 기능은 사용 가능합니다. 플레이를 해보지 못하셨거나 open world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소니 PSVR2의 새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VR2의 첫 번째 비프로모션 사진이 공개되어 곧 출시될 VR 헤드셋이 실제로 얼마나 간소화되었는지 보여줍니다. 원래 시스템의 무브 게임패드를 대체하도록 설계된 두 개의 PSVR2 컨트롤러인 센스 컨트롤러와 함께 헤드셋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또한 USB 충전 케이블이나 컨트롤러 손목끈을 포함하기에 적당한 크기로 보이는 두 개의 불투명한 비닐봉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메타 오큘러스 2처럼 현재는 무선 VR 헤드셋이 유행하기 때문에 PSVR2처럼 유선은 다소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엑스박스는 곧 더 많은 FSR 2.0 지원 예정입니다. 엑스박스 게임은 이제 엑스박스 GDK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된 upscaling 기술인 AMD의 FSR 2.0 기술 덕분에 곧 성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이는 AMD 개발자가 최근 커뮤니티 블로그에서 엑스박스 시리즈 X, S 및 엑스박스 원 게임용 FSR 2.0 구현을 시작할 수 있음을 의미한다고 발표했습니다. FSR 2.0은 이미 일부 PC 타이틀에 구현되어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된 기술의 early adopter에는 데스루프 및 갓 오브 워가 포함됩니다. 현재 및 출시 예정인 FSR 2.0을 지원하는 게임 목록입니다. 앞으로 엑스박스에서 어떤 게임이 FSR 2.0을 지원할 것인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이 이미지 덕분에 몇 가지 단서가 있지만 그라운디드 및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는 PC에서 FSR 2.0을 지원합니다. 두 게임 모두 엑스박스의 콘솔 독점이기도 합니다. 즉, 콘솔에서 FSR 2.0을 최초로 선보일 것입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디누보는 게임 DLC의 cracking 방지에 전념하는 차세대 D 암호화 기술을 추진합니다. 일부 게임은 디누보 디지털 암호화 기술을 사용하여 게임이 변조 및 크랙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최근 디누보는 게임 DLC가 쉽게 크랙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디누보 Secure DLC라는 새로운 기술을 출시했습니다. 현재 이 새로운 기술은 일부 제조업체에서 채택했으며 디누보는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Secure DLC는 역사상 최초로 게임 DLC 보호를 위해 특별히 사용된 크랙 방지 기술입니다.
오늘날 많은 게임에서 많은 DLC를 출시할 것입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게임의 후속 수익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어떤 제조사가 이 신기술을 사용했는지는 불분명하지만 과거부터 세가와 캡콤은 디암호화를 선호했으며 아마도 레지던트 이빌 8의 새로운 DLC도 이 신기술을 사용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블룸버그 기자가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개봉일이 확정됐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출시일은 11월 11일일 수 있으며 팬들은 게임 사본과 함께 토르의 언어망치의 1 복제가 포함된 조트나 에디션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지도, 기타 배지 등과 같은 다른 수집 가능한 항목을 추가하는 collector's edition도 있습니다. 오리지널 스토리. 지난 며칠 동안 신뢰할 수 있는 여러 유출자가 소니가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의 출시 날짜를 오늘 6월 30일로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을 가장 먼저 공유한 사람은 블룸버그의 제이슨 슈라이어로 원래 9월로 예정되었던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의 출시일이 11월로 연기되었다고 밝혔습니다. 11월 11일 출시일도 정식 발표가 아니기 때문에 변경될 가능성도 보입니다. 2022년 올해 안으로만 출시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2022년 7월 3일 게임 뉴스를 마칩니다. 내일 새로운 게임 뉴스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